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2024년도 올 한 해가 우리의 모든 이 기도가 응답받는 축복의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무엇보다 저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으로서 또 말씀을 또 지키고 여러 어려운 가운데서도 인내할 줄 알며 더욱 주님의 성품을 또 닮아가게 해주시고, 아직 내 안에 있는 또 죄악의 쓴뿌리가 있다면 다 그것을 주 앞에 또 내어놓고 또 정결한 또 마음으로 우리 주님을 또 사랑하는 복된 자녀들 다 되길 원하옵나이다. 올 한 해도 우리 성도들에게 특별히 또 직장과 일터와 또 생업의 현장에서 우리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있게 해주시고, 또한 대한민국도 우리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줄 믿사오니 우리 성도들이 또 나라를 위해서 간절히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라 안팎으로 참으로 위험하고 또 어려운 또 위기 상황에서 우리나라를 하나님 지켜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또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254장을 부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선하다. 내 죄를 속죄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주소서. 날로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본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이사야서 59장 9절입니다. 15절 말씀까지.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두움뿐이요 밝은 것을 발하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으리라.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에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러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하나님의 또 택함 받은 족속이요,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와 복을 또 준 이스라엘 민족이지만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망각하고 오히려 더 죄를 쌓고 공의와 또 멀어지고 계속 이런 죄악의 또 늪에 빠져 있는 이 백성들의 또 현 주소를 오늘 본문은 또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 9절에서 정의는 멀고 공의는 미치지 못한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 경고의 말씀을 계속 또 듣지 못하고 들었음에도 순종하지 않는 그런 백성들이니 이 나라 전체가 공의와 정의하고는 너무 먼 그런 또 아주 패역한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 9절 끝에 보게 되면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두움뿐이요 했습니다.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어둠 속에 계속 있으면서 빛을 또 바라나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 10절의 백성들의 영적인 상황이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이제 이 백성들이 갈 길을 알지 못하고 계속 이 삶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비틀비틀거리고 계속 어둠 속에서 헤매는 그런 또 백성들의 이런 영적인 암흑 이 상태에 대해서 우리 성경은 우리에게 표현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맹인같이 담을 더듬는다. 이것은 이런 갑자기 또 발생한 재앙에 의해서 너무나 놀라고 당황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이 상태를 이제 말하고 이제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백성들이 이 지경까지 타락한 이유가 이제 무엇입니까? 본문 13절에 보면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했습니다.
바로 믿음을 배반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배반했고 오히려 목이 곧은 백성으로서 하나님 없어도 우리 인생 또 이 민족 우리 힘으로 또 나아갈 수 있다, 이런 또 교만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이방 신상을 더 쫓아가고 결국 우상숭배에 빠져 있으니 이들의 또 이 결과는 너무나도 자명한 사실이고 계속 이런 어둠 속에서 헤매고 이런 갑작스러운 이런 재난에서 그들은 더 비틀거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전히 마음의 포악과 패역은 더 늘어만 갔습니다. 근데 여기서 안타까운 것은 그들이 이런 슬피 울고 또 곰같이 부르짖으며 이런 재난 상황, 이런 또 이런 암흑의 이런 또 상황에서 그것을 이제 느낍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느냐, 왜 이렇게 나라가 이 지경이 되었느냐, 그걸 알면서도 백성들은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더욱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죄악으로 인해서 큰 불행을 당했음에도 거기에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의 죄를 직시하지 못하고 그냥 신세 한탄만 하는 것, 이것이 더 큰 바로 문제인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들이 더 고통을 당하는 그런 또 시대까지 되고 이제 말았습니다. 본문 15절에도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이제 악을 떠나야겠다. 이제 다시 바르게 살아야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하나님 앞에 정직을 행하는 자들이 오히려 이제 탈취를 이제 당하는 그런 또 이 시대가 되고 이제 말았던 것입니다. 회개하기를 거부하고 끝내 자기의 이런 고집대로 욕심대로 살아온 자에게는 이런 끔찍한 이 재앙 속에 바로 이 어둠 속에 계속 헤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어떤 모습, 이 실패를 반면 교사로 우리는 삼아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했습니다. 우리는 어둠의 자식이 아니요 주님의 이 빛된 이 자녀, 그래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이제는 내 안에 이런 죄악의 습관들, 이런 패역한 또 모습들을 다 또 내려놓고 이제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더욱 믿음의 길을 굳건히 걸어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받은 은혜를 소중히 여겨야겠습니다. 말씀의 귀를 열고 순종하는 또 백성들이 되어서 2024년도 올 한 해에는 어둠 속이 아니요 밝은 빛 아래서 주님의 행하신 이 표적을 또 따라가면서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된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은혜를 간직하고 올해도 풍성한 은혜의 또 삶으로 나가기를 기도합니다.